태백 지역의 상수도 관망공사가 한창입니다. 그러나 수도요금을 부과하는 유수율은 오히려 떨어졌고 수돗물 구입비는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이용철 기자입니다.
태백시가 환경공단에 위탁해 시행하고 있는 상수도 관망 최적화 사업에는 국비와 지방비 400억 원이 투자됐고 2009년 시작해 현재 62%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도요금을 부과하는 유수율은 지난 2008년 30%에서 2011년 이후 26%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또 지난 4월 유수율은 21.6%로 최근 7년 동안 가장 낮았고 10월 현재 28.3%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수자원공사에서 사오는 수돗물 정수 구입비는 지난 2008년 35억 원에서 2011년 이후 40억 원을 넘어 최고 45억 원에 달했습니다. 환경공단은 태백 지역은 아직 기초공사 단계여서 새는 물이 여전하고 공사를 더 진행하면 유수율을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태백의 공정률이 80% 이후부터는 지금 유수율이 급격히 상승할 거라고 저희들이 판단하고 있습니다. 기초공사가 끝난 후에는 저희들이 예상한 대로 87%까지는 충분히 올라가리라고.
이에 대해 공정률이 절반이 넘었는데도 유수율이 낮아졌다며 사업 효과를 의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공사가 100% 완료가 되면은 87% 올릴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67% 올라온 과정에서 전에보다도 같거나 유수율이 낮아지는 상황에서 과연 그 말을 믿을 수 있겠나는.
새는 수돗물을 막기 위해 수백억 원의 예산을 들여 상수도 관망 사업을 진행하고 있지만 유수율이 오히려 떨어져 사업의 효과와 신뢰성이 의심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철입니다.